이번에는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PTZ 카메라가 통상적으로 많이 사용하셨던 에이치디엠아이나 에스디아이 케이블로 비디오 아웃소스를 내보내는 것 말고도 엔디아이를 support하는 PTZ 카메라라면 어떻게 연결하고 사용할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엔디아이, 어, Network Device Interface의 약자인데요. 여러분들이 랜 케이블 하나로, 어, PTZ 카메라의 여러 대 PTZ 카메라를, 어, 하나의 랜 케이블로서 영상과 오디오 네트워크를 다 송신, 통신할 수 있는 하나의, 어, 비디오 네트워킹, 어, 프로토콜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tency가 적은 상황에서 고화질과 고음질을 랜 케이블 하나로 여러분들이 여러 군데에다가 소스를 보낼 수가 있는데요. 한 대의 PTZ 카메라가 한 대의 비디오 믹서로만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여러 대의 엔디아이, PTZ 카메라의 소스들을 여러 공간과 여러 device로 하나의 엔디아이의 네트워킹 안에만 묶여 있다면 다양하게 여러분들이 patch해서 시그널을 함께 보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실제적으로 어떻게 연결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보고 계신 이 PTZ 카메라의 뒤쪽을 보시면은요, 랜선 아래에 엔디아이 에이치엑스라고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랜 케이블 하나로 파워를 공급하는 것뿐만 아니라 네트워크 혹은 어, 엔디아이의 소스까지 굳이 에이치디엠아이나 에스디아이의 비디오 시그널을 케이블을 사용하지 않고도 엔디아이를 통해서 비디오 시그널까지 랜 케이블 하나로, 어, 그 신호를 한꺼번에 보낼 수가 있는 겁니다. 연결해 볼까요? 자, 여러분의 PTZ 카메라에 엔디아이를 통해서 나오는 비디오 소스를 바로 받을 수 있는 device가 있다면 상관이 없겠지만은, 만일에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비디오 믹서가 에이치디엠아이 혹은 에스디아이 input만 받는 거라면 여러분들 이렇게, 어, 엔디아이 to 에이치디엠아이 혹은 에스디아이로 바꿀 수 있는 컨버터, 디코더를 여러분들이 구입하셔서 연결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일단은, 어, 엔디아이 컨버터에다가 같은 네트워크로 연결할 수 있고 파워를, 어, 이제 한꺼번에 공급하기 위해서 피오이의 요 포트, 네트워크 포트에다가 케이블을 연결하겠습니다. 자, 엔디아이 to 에이치디엠아이 컨버터에 이쪽에 보시면 엔디아이 플러스 피오이라고 해서 파워, 어, 파워와 그 엔디아이 소스를 랜 케이블 하나로, 어, 이제 연결해주는 요 케이블을, 반대쪽의 케이블을, 어, 컨버터에다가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파워가 공급되는 걸 보실 수가 있죠. 자, 이제 엔디아이로 받은 소스를 에이치디엠아이 아웃으로 converting해서 내보내줘야 되는데요. 반대쪽에 에이치디엠아이 아웃에다가 H 케이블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컨버터에서 나온 케이블을, 어, ATEM mini switcher 비디오 믹서의 에이치디엠아이 인풋의 사 번에다가 연결해 볼게요. 자, 이제 에이치디엠아이를 통해서 비디오 믹서에 연결해 준 엔디아이 소스를 확인하기 위해서 저희가 이 컨버터 옆쪽에 있는 메뉴와 select를 통해서 저희가 엔디아이 소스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컨버터의 메뉴 옵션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두 번째 소스 쪽으로, 어, 밑으로 내려가 주시고요. 여기서 select을 눌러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현재, 어, PTZ Optics 카메라를 통해서 NDI 소스로 받아, 받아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맨 아래에 unicast에 PTZ Optics, 어, 그 일구이 점 일육팔 점 일공공 점 팔팔 요 소스가 아이피 address 엔디아이를 통해서 들어오는 소스이기 때문에 얘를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바로, 어, 지금 화면이, 어, 에이치디, 엔디아이가 에이치디엠아이로 convert 돼서 화면으로 들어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여기에 보시면은 이제 비디오 옵션에 가셔서, 어, 다양한 이 화면에서 볼 수 있는 여러 옵션들을 여러분들이, 어, 선택하실 수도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밑에 오디오 옵션에 가셔서 오디오에 관련된, 어, gain 레벨이라든지 샘플 레이트에 관련된 이런 정보들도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이 컨버터의 옵션에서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어, 뿐만 아니라 PTZ 컨트롤에 관련된 것도 여러분들이 pan tilt, 어, move left, move right, speed 이런 것들과 zoom in과 out, 어, PTZ 카메라를 컨트롤하는 기능까지 이 엔디아이에서는 함께 제어하실 수가 있고요. 다음에 resolution에 가게 되시면 여러분들이 다양한 scaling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resolution을 선택하셔서, 어, 여러분들이, 어, 카메라에 맞게끔, 화면에 맞게끔, 비디오에 마-, 믹서에 맞게끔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울러 시스템에 가게 되시면은 여러분들이 여기서, 어, 아이피 address를 확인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컴퓨터에서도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어, 조정을 하실 수도 있, 있는 거죠. 자, 이렇게 엔디아이, 어, 아이피를 활용한 비디오 네트워크를 통해서 여러분의 PTZ 카메라의 소스들을 마음껏 보내실 수도 있습니다.